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ids taekwondo Canada의
마스터 김!
마세윤!
미스터 찬입니다.
오, 와! 벌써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죠? 하셨죠? <laughs> 연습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은 스트레칭을 할 때 알아야 할 신체 부위별 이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tay tuned!
Stay tuned!
관장님 오늘은 어떤 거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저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고 싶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굴, 네, 얼굴, 몸통,
머리, 어깨, 무릎.
아, 요즘은 그런 거 안 해요.
발 이렇게 하고 싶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그러면 얼굴부터 들어가죠. 얼굴부터 여러 가지 여러 군데 부위가 있는데 얼굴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미스터 첸, 뭐가 있을까요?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눈, eyes.
눈, eyes. 마스터 유, 그다음 뭐가 있을까요?
코, nose.
코, nose. 또 뭐 어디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막고 있어서 보이진 않지만 mouth.
입, mouth 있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태권도인 아니에요?
네.
태권도인이니까 급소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자, 여기를 뭐라고 부르죠?
미간.
미간인데 여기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마스터 윤!
저요? <laughs> 아, glabella.
Glabella 나도 몰라. 이렇게 외우시면 되게 쉽게 외워요.
오.
Glabella 나도 몰라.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여기 glabella라고 그래. Glabella. 자, 그러면 인중. 인중을 뭐라고 그럴까요? 인중. 미스터 Philtrum.
Philtrum.
Philtrum이라고 그래요. Philtrum. Philtrum. 자, 이번에는 관자놀이를 뭐라고 할까요? 영어로?
관자놀이요.
관자놀이.
Temple.
Temple!
예.
오, temple.
Temple.
아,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하네요.
자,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눈은 뭐라고 그러죠?
Eyes,
코는 뭐라고 그러죠?
발음이 좋습니다.
nose,
입은 뭐라고 그러죠?
mouth.
자, 미간은 뭐라고 그러죠?
아, 저요? <laughs> Glabella. 나도 몰라. 아.
<laughs> Glabella 나도 몰라. <laughs> 자, 마지막에 하나 더 붙여주세요. Glabella 나도 몰라, 너도 몰라. 이러면은 더 빨리 외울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자,
인중, philtrum,
인중, philtrum. 자, 그 다음에 마지막
temple,
temple, 사원입니다. <laughs> 사원, 사원,
사원.
오늘 다들 왜 이러세요?
temple.
<laughs>
자, 이번에는 몸통으로 한번 가볼게요.
위에서부터 들어갈게요. 위에서부터. 자, 미스터 첸.
머리, 어깨, shoulder.
어깨. 팔은 뭐야? 팔. 이 전체를 뭐라 그럴까요?
이 전체.
전체를.
Arm.
Arm. Arm이라고 하죠. Arm. 그럼 두 개는 뭐예요?
Arms.
Arms. 자, 그러면 요 앞부분은 뭐예요? 요 앞부분. 요 앞부분. 요 앞부분.
Forearm.
Forearms. Forearms요, 여기. 자, 팔뚝.
Forearm. 이 팔뚝, 팔뚝.
자, 손을 뭐라 합니까?
Hand.
Hands.
Easy peasy.
이거는 너무 쉽죠? Easy peasy lemon
Squeezy.
Squeezy.
squeezy squeezy squeezy. 자, 그 다음에 아, 왜 그래 다들.
아, 나 진짜 못 따라가겠어요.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가슴을 뭐라 그럴까요?
Chest.
Chest.
Chest. 명치. 우리 또 급소 나왔네, 급소.
아하.
명치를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이거 어려워요. Solar plexus.
Solar plexus. 자, 여기 요 갈비를 뭐라 그러죠?
Ribs.
Rib.
Ribs. 갈비를 rib이라 그래요. 자, rib. 자, 벌써 몸통에 대해서, 몸통의 중요 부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마지막 한 군데 남았어요. Lower body만 나왔으니까 stay tuned 하세요. Stay tuned!
Stay tuned!
Stay tuned.
자, 하체. 하체는 여기부터 가죠. 하체 여기 뭐라 그럴까요?
Hips.
Hips. 엄청 쉬워.
Super easy.
엄청 쉽죠? Hips. Hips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다리 하나를, 다리를 뭐라 그럴까요? 다리를.
Leg.
Leg. 두 개를 뭐라 그래요?
Legs.
Legs죠. 자, 다리 바로 옆에, 뒤에, 요 엉덩이를 뭐라 그래요?
아, 엉덩이, butt.
이거는 butt이야.
Butt.
B-U-T-T, butt야, butt.
체스네요.
네, butt. <laughs>
근데 궁금한 게 butt라고 하나요?
아, 이거는
미스터 첸? 이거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그냥 but 이 복수랑 그리고 둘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무릎. 무릎은 뭐라 하나요?
Knees.
뭘 그렇게 오랫동안 생각을 해. 무릎을.
갑자기 그거 생각나죠.
<laughs> 자,
집중!
knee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을 뭐라고 합니까?
발, foot, feet, foot, feet, feet.
Foot, 두 개는 뭐예요? 하나는 뭐예요? 두 개는 뭐예요? 하나, 둘!
<laughs>
<laughs> 하나, foot, 두 개, feet. 자, 그 다음에 종아리를 영어로 뭐라 해요?
Calf.
Calf. Calf. 두 개.
Cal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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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목은 뭐라고 할까요?
Ankle. 조심해야죠.
엄청 쉽죠.
발목 중요해죠.
Ankle. Ankle.
자, 저희 이제 또 나왔어요. 급소가 또 나왔습니다. 하체. 저 낭심을 영어로 뭐라 합니까?
Groin.
Groin, groin. <laughs>
무슨 생각하셨죠?
<laughs>
말 안 할래요? 자, <laughs> 넘어갑니다.
어우.
자, 허벅지를 뭐라 합니까? 허벅지.
Thigh.
자, 오늘 저기 주요 부위 내 이름에 대해서 오늘 이 영상에 담아봤는데, 자, 여러분들 저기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함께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스터, 다음 영상에서 저희 뭐 하죠?
저희가 배웠던 이 영어 단어들을 응용해서 이제 스트레칭 하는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 재밌겠네요. 저희 조금씩 조금씩 난이도가 천천히 좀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익사이팅합니다.
난이도가 올라가는 만큼 전 힘듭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 보시면서 제발 꼭 연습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우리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사랑입니다. 안녕!
바이.